크크오톡
아, 네, 현수님 안녕하세요.
아, 정현님? 네, 이쪽에 앉으세요.
네.
네네. 네, 네, 잘 지내셨죠?
아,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아, 이거 지하철하고 연결돼 있어가지고.
네. 네, 좋더라고요. 여기 바로 역 앞에 있으니까 네, 찾기도 편하고 편리성도 좋은 것 같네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서로 이야기해야 될 책을 좀 잘 읽으셨나요?
네, 제가 책을 읽었는데 여운이 제가 깊게 남아서 며칠 동안 잠을 좀 못 이뤘어요.
네. 맞아요.
진짜.
늑대가 등장할 때 그 긴장감은,
손에 땀을 쥐면서 봤어요. 정말. 아, 네.
네, 그렇죠. 오늘 독서 모임, 아기돼지 삼형제, 아기돼지 삼형제, 지금부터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좀 인상 깊었던 장면을 한번 저희가 좀 공유를 한번 해볼게요.
아,
먼저 우리 정현 씨는.
저는 특히 좀 첫째 돼지가 볏짚으로 집을 짓잖아요. 그 늑대가 나타나서 그 입으로 부는 바람에 집이 몽땅 날아갔잖아요.
아, 그 장면, 저도 너무 기억나네.
저는 그 장면 이후에 책장을 못 넘기겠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그 돼지가 불쌍하기도 하고 얼마나 그 집을 날렸을 때 그 심정이 얼마나 그랬을까.
아유, 진짜. 충분히 이해됩니다. 저 눈물 좀 닦으시고.
제가 참
네. 그 첫째 돼지 집이 날아간 그 장면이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그 이유가 있었을 텐데.
사실 이런 말씀 드리면 좀 부끄러운데요.
네.
제가 그 얼굴의 전체 성형을 해야 돼서 대출을 좀 무리하게 끌었었거든요.
어이구, 아이고,
네, 그래서 집이 좀 날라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요즘에 제가 또 날라간 게 많거든요.
아니, 집도 날아가고, 또 뭐가 날아갔는데요?
네. 스트레스 받아서 눈썹도 다 날라갔어요.
진짜 싹 날아갔네.
제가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봐요. 그래서 털이 좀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아, 일단 모자는 쓰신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많이 날아가서. 네.
아, 모자를 좀 그럴까요?
네, 모자 잠깐 쓰시고. 네.
네.
지금
아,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제가 좀 많이 공감도 얻고 좀
아니, 근데 정현 씨 말 끊었으면 죄송한데, 지금 전체 성형을 다 끝마치고 회복까지 다 된 상태인가요?
네. 네. 네, 회복 기간 다 마치고 붓기도 다 빠지고 이제 일상생활이 가능해졌죠.
아,
네.
아, 대출 한 50만 원 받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좀 많이 받았어요.
아, 진짜.
네.
어머, 어머, 어머.
리더님, 제가 좀 과하게 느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좀 오늘 느꼈을 때 리더님이 뭔가 저를 눈도 잘 못 마주치시는 것 같고 좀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성형하고 와서 좀 예뻐져서 여자로 느껴지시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네. 음, 음, 아니, 저는 진짜 독서 모임은 독서에 관련된 이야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 진짜. 네, 책에 관련된 이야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사실 제가 좀 성격이 좀 책을 읽어서 좀 차분해진 거지 다혈질이거든요.
아, 그러세요? 아, 몰랐어요.
예. <laughs> 그러니까 조금 좀 신경 거슬리는 말은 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옷만 밝게 입었지 그렇게 밝은 사람은 아니에요. 아, 그리고 저는 이상형이 그 눈썹 날라간 여자 싫어해요.
네? 네?
저 눈썹 되게 진한 여자 좋아해요. 아니, 여기서 그만하죠.
아니, 갑자기 이렇게.
아니, 갑자기 기분이 확 상하네. 아, 저 날라갈게요.
아니, 리더님. 아니, 오해라니까요. 잠시만 얘기 좀 해요, 저랑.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아까 여기 아기돼지 삼형제 독서 모임 들으셨죠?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네네.
네. 좀 괜찮았나요?
네.
코믹스럽게 재밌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진짜 실제 상황은 아니었고요.
아, 네. 네, 네, 네.
네네. 저는 일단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었거든요.
네,
근데 아무래도 지하철역 안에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책 읽기 편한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평상시에 책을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아, 네.
아니신가 봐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상한 소리 해서 죄송합니다. 네.
아, 너무 재밌었어요.
아, 알겠습니다.